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. TV배호 스페셜입니다. 오늘 모닝 토크쇼는 영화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1년에 영화 몇 편 정도 보십니까? 한국인들이 아시아에서 영화를 많이 보는 축에 속한답니다. 1년에 4편 이상을 한국인들이 영화를 본다니까요. 저는 사실 4편은 더 봅니다. 왜? 이런 리뷰를 작성하기 위해서 새로운 영화, 좀 인기 있는 영화, 문제되는 영화, 선풍을 일으킨 영화 반드시 봅니다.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그 유명한, 그 멋있는, 그 화려한, 그 대단한 영화 범죄도시 3 봤습니다. 개봉하는 날은 제가 이제 무슨 일이 있으면 못 갔고요. 개봉 다음 날 가봤습니다. 용산 CGV는 18개 관이 있더라고요. 대단해요. 18개 관인데 거기서 또 한 7, 8개가 또 이거를 상영하고 있어요. 그래서 또 올드맨들은 또 특별히 싸게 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 TV배호의 구독자들이 대개가 올드맨이 많으니까 사실은 65세 이상은요, 하프 프라이스, 그러니까 반액을 줍니다. 1,400원인, 14,000원인데 7,000원에 입장료를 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차상위 계층 뭐는 또, 거기서 이제 나라에서 주는 문화상품권 있거든요. 10만원짜리 1년에 볼 수 있는 거. 그거를 준다니까 나는 거긴 끼지도 못하지만, 그래서 범죄도시 2를 봤거든요, 제가. 그것도 1000만 관객이 됐잖아요. 그래서 범죄도시 3편도 그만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제일 스타트로 좀 가봤습니다. 과연 대단하고 놀랍고 무섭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, 이 세상의 구경 중에 무슨 구경이 제일 재밌습니까?
불구경, 물구경, 싸움 구경, 그 세 가지예요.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마음속에 참 원죄가 있어서 그런가 성선설 있고 성악설이 있잖아요. 그래서 마음속에 누구든지 악한 마음이 조금씩 들어가 있습니다. 더군다나 영화에서 내가 하지 못한 참 폭력 내지는 주먹 날리는 거를 마동석이가 대신해 줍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300억짜리 그 마약을 밀수입을 했는데 그거를 잡아내는 그런 역할입니다. 일본 야쿠자도 나오고요. 중국의 어떤 그 세련된 산업체 여사장도 그걸 구입하려고 나오고 뭐 이런 3개국에서 난리가 나는데 주 무대는 대한민국 안에서 벌어집니다. 특히 주인공 마형사, 그는 그 금천구 그 강력계 형사에서 서울시 아니, 시내 그 뭐야 강력계로 돌아왔습니다. 근데 국가적인 그런 업체, 그러니까 직책으로 바뀐 거죠. 마약 하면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. 심지어 10대까지 중학생들까지 마약을 먹는다고 그러는데 영화에서도 보면은 마약을 먹고 난리 부르스를 치는 그런 역할이 많이 나옵니다. 특히 클럽 같은 데서 마약을 먹고 막 그냥 헬렐레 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나와요. 아, 우리나라가 이렇게 돼서는 안 되는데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마동석이가 그 마약범을 쫓아서 찾아내서 폭력을 써서라도 기어코 그 마약 300억짜리를 보따리를 뺏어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이 영화입니다. 자세한 얘기하면 뭐 영화가 재미없으니까 제가 이제 그 화가로서의 영화 비평 세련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같이 좀 연식이 오래되신 분들은 1960년대, 70년대 한국 영화 배우, 액션 스타 유명한 사람들 있죠. 박노식, 장동휘, 또 황해, 또 뭐 이런 그 대단한 그 참 세련된 그 악인 역할 내지는 그 형사 역할 해가지고 그냥 멋있게 이겨내는 그런 참 멋진 그 액션 스타들이 있었고요. 그 다음에 80년대, 90년대는 이제 최민식이라든가 뭐 기타 이제 그 가수, 그 배우들이 좀 나오긴 하는데, 60, 70년대는 사실 우리 그 홍콩 느와르 영화라고 그래가지고 홍콩에 있는 깡패 영화, 범죄 영화에 그냥 시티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이 그냥 빠져 있었죠. 그전에는 또 중국 영화, 그 대만 영화하고 홍콩 영화가 많았죠. 거기에서 <clears throat> 그냥 뭐 저기 뭐야 그 칼로 휘두르는 거, 뭐 순식간에 막 이렇게 해서 심지어 장님까지도 흔들고서요. 술 취해가지고 또 흔드는 것도 있고, 이런 그 액션 영화는 재미있긴 했어요. 재미있긴. 미국 할리우드 영화도 역시 마찬가지고요. 뭐 대부나 뭐 갓파더 있잖아요. 그거 말고도 그 잔혹한 그 깡패 영화, 이탈리아 시실리아의 섬에서 있었던, 그런 그 깡패들, 뉴욕에서 있었던 Once Upon a Time in America 뭐 많잖아요. 그런 깡패 영화. 그 영화를 보면 아주 멋있어. 그 다음에 우리가 액션 영화 중에 제일 재밌는 거, 이탈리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하는 거 있잖아요. 황야의 무법자, 황야의 7인. 황야의 7인은 아니지만 황야의 은화 일불, 그러니까 줄리아노 젬모가 나왔던, 또 뭐 하여튼 그 이탈리안 서부 영화가 한때 전 세계를 휩쓸고 있었어요. 그 다음에 그 뭐 내 이름은 튜니티라든가 서부 영화가 있었는데 그거 볼 때마다 그냥 통쾌하게 아주 시원하게 상대방을 제압하는 그런 거로서 우리들은 그냥 100분짜리 꿈을 꾸었습니다. 이 범죄도시 3편도 역시 105분 동안 롱런 타임이 105분 동안 하는 건데, 그 유명한 정영일이라는 그 영화 평론가께서 영화는 100분짜리 꿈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. 실제 있었는지 모르긴 하지만 형사가 그 권선징악이죠. 한마디로 말해서 나쁜 놈들을 잡아 패는 거죠. 주먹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방식은 사실 진정한 정의는 아니에요. 그렇지만 영화니까 우리가 이제 보고 100분 동안 그 스크린에 몰두하면서 잠시 내가 하지 못하는 주먹을 날리는 거, 그거를 마석도라는 그 형사가 대신해 주는 거예요. 지극히 인간적이고 자기만의 도덕적 우선순위가 있는 그 옛날 영화는 좀 고리타분하죠. 맹자, 농, 뭐, 노노 이런 얘기하는 거, 공자 이런 거 위주로 나오면 고리타분하잖아요. 우리가 일상에서 하지 못하는 것들, 그러니까 심지어 뭐 그냥 일본도 가지고 확 누르는 거, 뭐, 아우, 잔혹하기가 끝이 없어. 처음서부터 끝까지 5분에 몇 번씩 그런 사건이 납니다. 아, 대단해, 대단해, 대단해. 근데 사실은 나는 이런 걸 영화 리뷰하기 위해서 봤지, 이런 영화를 별로 안 좋아해요. 적어도 저는 이제 좀 인텔리겐차니까 좀 로맨스나 아니면 역사 드라마 내지는 미스테리 내지는 문학 드라마 이런 게 좋지, 이렇게 막 죽이고 쌓이고 막 하는데 우와, 팍팍팍팍팍 이 소리가 나요. 이 영화는 실제 녹음한 게 아니라 영화는 저기 찍을 때 현장에서 녹음해서 대기 많이 하잖아요. 실감나기 위해서. 이거는 후시 녹음이랍니다. 후시 녹음. 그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요, 영화가 이제 촬영을 먼저 하고 그 주먹 날리는데 소리가 나요. 사실은 주먹 날리는데 무슨 소리가 나. 옛날 중국 영화 장풍 하는데 이렇게 찌찌찌찌찌 나오잖아. 손바닥에서 뭐 소리가 나고 장풍이 그 전기가 나가겠어. 그러는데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. 팍 팍 하는데 그 소리가 그렇게 개운할 수가 없어. 게다가 막 유리창이 깨지고 막 그냥 그 책상이 엎어지고 막 그냥 온몸에 그냥 유혈이 낭자하고, 아, 너무 잔인하고 너무, 그런데 사람들은 좋아해요. 제가 본 그 영화관은 아마 300석쯤 되는데 한 낮에라서 한 100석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근데 워낙 여러 군데서 상영을 하니까 10군데 이상에서 그 범죄도시 3을 상영하고 있으니까 그냥 극장을 그냥 뭐라고 할까, 독점하다시피 한 거예요. 다른 영화 요즘에 2023년도 지금 6월이 됐지만 100만 넘는 영화가 두 편밖에 안 나왔대요. 예년 같으면 1000만 내지 500만인 수두룩할 텐데 요즘에 한국 영화가 조금 <clears throat> 순환을 겪고 있습니다. 무려 5, 60편을 영화를 제작을 해놓고 상영을 못하고 있대요. 그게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한국 영화가 옛날처럼 점유율이 60% 이상이 안 되고 요즘은 30% 내외밖에 안 돼요. 물론 범죄도시 3편이 그 고개를 넘어갈지, 또 한국 영화의 참 순환을 이겨낼 그 참 뭐라고 그럴까, 핀치 히터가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범죄도시 3편을 보고 내가 와, 옛날 같으면 이런 영화 상영도 못하죠. 뭐 엄청 잔인해. 근데 그걸 또 좋아가지고 하하 웃어. <clears throat> 근데 제가 요즘에 늦바람이 나서 시나리오를 공부하고 있습니다. 그 공부하고 있는 교수님 지도하에서 보는데 16명 중에 제가 연식이 제일 오래됐어요. 20, 30대밖에 안 되는데 제가 가가지고 교수님 한 50대 초반밖에 안 되는데 제가 감히 거기서 배우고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영화를 보면서 아, 이렇게 했으면 저렇게 했으면 저렇게 했으면 그게 막 떠오르더라고요. 그거를 시나리오 병아리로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우선 전편이 장면이 대개 실내에서 벌어져요. 물론 그 뭐 조명 내지는 그 뭐라 그럴까, 와일드한 그런 스크린을 표현하기 위해서 실내가 좋고, 그 다음에 부서지거나 깨지거나 뭐 깨지거나 이런 걸 위해서 실내가 많이 있긴 하겠지만, 글쎄 멋진 야외에서나 아니면 파도가 치는 곳에서나 아니면 도로상에서나 그런 그 폭력 장면이 아니면 그 좀 드라마틱한 스릴 만점인 그런 장면도 있었으면 싶고요. 그 다음에 2편에서 그 유명했던 그 손석구, 아, 나 이 친구 이렇게 나오는데 그 할리우드 영화에서 그 범인의 그 악독한 표정 있잖아요. 그걸 그대로 살렸어요. 난 손석구 그전에까지 손석구를 몰랐는데 이 영화 이 편 보고서 손석구를 아주 새삼 느꼈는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나라 그 CF에서 요즘에 손석구가 4개 내지 5개를 건졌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영화업자들의 눈과 또 영화 이 CF 광고 업자 기업체의 눈과 또 내 눈과 일치한다는 뜻을 말하는데, 손석구 검색 한번 해보세요. 이 편에서 아주 독하게 이렇게 나오는데 아우 치가 떨리고 살이 떨려 정말. 그런데 마동석이 그놈을 물리치고 이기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아 역시 우리나라의 영화는 그 옛날하고 차원이 달라요. 전 세계에서 한국 영화 드라마를 참 사랑하고 좋아하고 이끌어가고 있잖아요. 지금 현재 한국 문화 콘텐츠가 전 세계를 꽉 주름 잡고 있잖아요. 특히 마동석이는 우리 한국 영화에 참 핀치히터면서도 큰 제목이에요. 저는 약간 너무 뚱뚱해가지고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팔 굵기가 내 넓적다리만 해. <laughs> 그러면서도 그 때리는 폼이 아주 박력있고 멋있고 싱싱하고 씩씩하고 그래요. 근데 한 가지 문제점은 내가 보기에 시나리오 작가가 가령 그런 클럽에서 싸움을 할 때 시나리오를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. 왜냐면은 무슨 감독이 애드리브로다가 이제 그 폭력 장면 내지는 싸우는 장면을 그때 그때 연출을 하겠지만, 시나리오에서는 클럽에서 마동석이 이 범인들과 다툰다, 범인들과 싸우다가 범인이 쓰러진다, 이런 정도만 나오겠지 그 세세한 표현을 안 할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감독이 현장에서 촬영하고 있는 게 보입니다.